박근혜 대통령이 끝까지 오 년 대통령 근무 잘하고 왔으면은 너무 좋을 낀데 우리가 마음이 좀 아파요. 아프니까 좋지요 뭐. 아, 좋은데 그 박근혜는 못 만나보잖아. 그지요? 그거 뭐.
저 계시네.
어? 아, 저 있네.
그 자리에 다시 아시기 때문에 오죽하면 못 그랬는데요. 왜 못했습니까?
오면은 복잡다고 요 못 들어온다고 그래가 오늘 땡겨가 왔어요.
아, 울산. 일부러 구경 왔어요.
일부러 구경하러 왔어요. 다 잊어버리고 건강만 챙기고 편안한 노후를 보냈으면 좋겠네요.
대통령님이 오시는데 안 좋고 맙니까? 예, 예, 좋지. 예. 감옥에서 그래 고생이 많이 하셨지. 예, 예. 공기 좋은 데서 몸 건강하게 그래 사시면 좋지 뭐. 예.
그 안에 귀신들이 윤석열이 윤석열한테 조사받다 죽었는 우파 시민들이 그 한가득 있거든요.